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주 성령 성결하게 하시고 나의 마음을 살피사 죄를 면해 주소서.
마음을 주소서. 거룩하신 주 성령 나의 맘에 계시사 만명된 일 없애고 홀로 주관하소서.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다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이틀 동안 잡혀있다 풀려난 후 동료들에게 가서 가슴이 뜨거워진 경험을 나눕니다. 세상과 헤롯과 빌라도가 한패가 되어 예수를 대적하였습니다. 위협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종들이 담대하게 전도하게 하시고 병나음과 표징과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강력한 위협 앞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병을 낫게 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이적과 기적을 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기도를 마친 후 모인 곳에 진동이 일어나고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령의 은혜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이전에 살던 세상은 물러가고 새로운 세상에서 살게 됩니다. 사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과 이적을 행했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증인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성령께서 이끄시는 기적을 사모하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